네, 안녕하세요. 블록슬라임의 블록슬라임. 오늘은 제 만든 서버인데요. 제가 만들었잖아요. 제가 이거 알아요? 이게 multi-shot 빠른 장전이거든요. 그리고 여기에 폭죽을 넣었어요. 그 다음에 짜라란 이렇게 3개씩 해요. 이거 아세요? 이거 어떻게 만드는지 알아요? 이렇게 만드는 거예요. 자, 이거 보세요. 뭐였지? <laughs> 뭐였지? 네더 업데이트로 인해서 돼 있는데 나는 왜 저걸 저렇게 만들었을까? 자, 일단 뭘 좀 꺼내도록 하겠습니다. 오래 걸려. 탈출. 이거 뭐였지? 빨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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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. 렉 걸리잖아. 빨리. 어디 있어? 어디 있어? 어디 있어? 별로? 어디 있지? 어디 있어요? 어디 있어? 오래 걸려, 오래 걸려. 있어. 없어졌나? 없어졌나요? 어디 있어? 어디 있어? 어디 있어? 오래 걸려. 오래 걸려. 벌써 밤이 됐군. 뭔지 알아요? 투인조. 일단 재미없으니까 나가볼 거고요. 딴 서버에 들어갈까요? 제가 터트려 놓은 거예요. 하다마 아래 일이.
자, 다 했고요. 일단 <clears throat> 자, 터뜨리겠습니다. 어이, 닭대가리! 닭대가리. 3, 2, 1. 조심해라. 오, 진짜 꿀잼. 예. 예. 어. 왜 자꾸 옆으로 가냐고. 뭐 밤이면 완전 레전드. 됐나? 여기 선 보이죠? 저게 밤. 이제 조금 있으면 밤이 되는 겁니다. 저. 와우, 유튜브. 와우, 와우, 와우. 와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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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우.
오래 걸려. 자, 이제 어디 갈 거야? 수영장이면 여기 다 빛나던데? 아, 가로등만 만들어야 이거 다. 닭대가리 수영하러 왔다. 닭대가리 수영. 닭대가리 수영. 닭대가리 2명 수영 왔다. 얘들은 이게 좋아, 이게 좋아. 여기 들어가려면은 1,000원을 내야 돼. 그것도 1,000원 안 내고 싶다고? 그러면은 너 닭 줘, 닭 줘. 싫은데요? 응, 그럼 죽어. 닭 냈다. 너도 닭, 너도 닭. 오키, 오키. 너도. 너무 잔인한가? 죄송하고요.